이도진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약한 몸으로 5천 일을 좀 할 수 있을까?
아이고, 배를 드러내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위에서 빨래를 하고 싶네요.
이런 몇 번이나 해봤어요.
내 생애 마지막 오디션이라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한 7개월 동안 KBS에서 먹고 잤습니다. 진짜로.
참가번호 3번 이도진 씨입니다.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5천 일은 해보셨나요?
오식도라는 섬에서 태어나서 어촌과는 아주 적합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도진 씨의 노래 한방이야 심사 들어갑니다.
거야. 세상 사는 것이 힘들지만 오늘을 버티며 꿈을 꿔봐. 힘들던 어제를 돌아봐.
무한 체력으로 뭐든 열심히 하는 무한 도진 이도진 씨의 활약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을 바꾸기 위해서.